천이백십일 번은 수열 에이엔이 가나다 조건을 만족시킬 때 수열 에이엔의 첫 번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먼저 조건 가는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이 일이고 첫째 항이 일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항은 여기 K가 일부터 사까지, 즉 네 번째 항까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두 번째 항은 삼이 될 거고, 그리고 세 번째 항은 오, 그리고 네 번째 항은 칠, 그리고 K가 사일 때 다섯 번째 항은 구가 되겠죠? 요렇게 이렇게 될 거고, 첫째 항부터 삼십 항까지니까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은 십, 십, 이십오가 되겠죠? 여기 요까지 다섯 번째까지의 합이 이십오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다 조건에서 K가 일일 때 여섯 번째 항의 여섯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의 두 배가 되는 거죠. 두 배. 그리고 여기도 두 배, 여기도 두 배, 여기도 두 배, 여기도 두 배. 그러면 이로 묶어줄 수 있겠죠? 이로 묶어주면 이게 마지막 항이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, 열 번째 항이 될 거고, 요거를 요렇게 묶어주면 이 값이 이십오가 되겠죠. 다 합한 값이. 그리고 또, 또, 또 여기가 여섯 번째 항이니까 일곱, 여기서 여섯 번째 항, 그리고 K가, K가 육일 때, 육일 때 십일, 십일이 되는 거죠. 여기가 열한 번째 항, 그리고 여기가 열, 다섯 번째 항이 될 거고, 요렇게 묶어주면 여기 이 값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여기다 곱해주면 이의 제곱, 그리고 여기 역시 이십오가 되겠죠. 그리고 A의 이십, 여기도 마찬가지죠. A의 이십, 여기는 A의 십육, 여기까지도 이 전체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의 삼 승 이십오가 될 거고, A의 이십오, A의 이십일, 이렇게 이 값도 이 값의 두 배니까 이의 사 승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마지막 A의 삼십 번째, A의 이십육 번째, 이 값도 여기에 두 배니까 이의 오 승 이십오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요거 요게 첫 번째 항, 이십오가 첫 번째 항 하나로 보면 되겠죠? 이십오. 이걸 첫 번째 항 이십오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십오 곱하기 이, 이십오 곱하기 이의 제곱, 이십오 곱하기 이의 삼 승, 이십오 곱하기 이의 사 승, 이십오 곱하기 이의 오 승. 항의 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섯 개. 등비수열이라고 볼 수 있겠죠? 등비수열. 비엔이라고 한다면 첫째 항이 이십오, 공비 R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될 거고, 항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그러면 S, S 삼십까지는 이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첫째 항이 이십오, 항의 개수가 육 승이니까 육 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요거. 그러면 이십오, 삼십이, 육십사 곱하기 육십삼, 육십삼 곱하기 이십오, 삼, 오, 십오, 삼십일, 삼, 이, 육, 육, 이, 십이, 일, 오, 칠, 오, 천오백칠십오가 답이 되겠네요.